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천구백육십팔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운세 중에서 투자운이 좋은 분들과 좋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과 함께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기준 태어난 생월로 짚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투자운, 금융투자운이 좋은 분들은 유월생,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유월생 분들은 정재가 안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소액투자나 부업투자, 동업투자 등으로 생각보다 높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하반기 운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음력 칠월생 분들은 편재의 상승으로 인해 창업이나 사업 재투자 또는 다소 큰 금액의 금융투자로 일확천금의 기회를 노려볼 수도 있는 하반기 운세라 하겠습니다. 음력 십이월생 분들은 정인의 조화로 인해 그동안 준비했던 사업이나 투자 아이템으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계기가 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투자운이 좋지 않은 분들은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오월생 분들은 자신의 운세가 점점 풀리는 것 같은 착각에 일확천금을 노리려는 마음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투자에 관해서는 이성적인 판단이 다소 어렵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가급적 현상 유지만 하는 것이 좋다 하겠습니다. 음력 시월생 분들은 파재의 작용으로 인해 계획된 일들이 깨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투자 계획의 차질이나 자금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투자에는 적합한 시기가 아니라 하겠습니다.